안녕하십니까. 오늘 싱가포르 여기는 비가 많이 내리네요. 밖에 추적추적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올렸던 그 퇴직 퇴사 영상, 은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공감을 가져주시고 질문도 많이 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또 그 제 버킷 리스트 내용이 뭔지 그걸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답변을 드렸는데 제 버킷 리스트는 아직 완성이 되지를 않았습니다. 미완성이기 때문에 지금 뭐 공유는 해드릴 수 없고, 대신 뭐 이렇게 그 버킷 리스트를 만든다고 작성을 한다 그러더라도 그게 이제 매년 또 이렇게 바뀔 수도 있겠죠. 왜냐 그러면 이제 시간이 계속하면서 더 하고 싶은 거, 더 배우고 싶은 거, 뭐 그런 것들이 많으니까 지금 당장 제가 이제 하고 싶은 것들은 뭐 적어 놓은 게 있지만은 아직 전체적인 어떤 그 버킷 리스트는 미완성이기 때문에 나중에 어느 정도 뭐 이렇게 작성이 완성이 되면 그때 공유를 해 드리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은 그 버킷 리스트를 어떻게 작성을 하냐라고 물어보셔가지고 이제 거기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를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처음에는 제가 유튜브를 할 생각이 전혀 없었었는데, 여러 생각을 해 봤더니 유튜브를 하게 되면 장점들이 단점보다 훨씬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장점들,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 이유, 그리고 그 장단점들을 공유를 해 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버킷 리스트를 작성하는 방법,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그 버킷 리스트 작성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세 개의 카테고리로 나눴습니다. 하고 싶은 것, 배우고 싶은 것, 되고 싶은 것. 그래서 여기에 목표하는 날짜, 예상 날짜를 적으시고 완성 여부, 그 다음 완성 날짜, 이렇게 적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뉴질랜드를 캠핑카로 여행하는 거, 그 다음 호주를 캠핑카로 여행하는 거를 2018년까지 완료하기를 목표로 하고 있었는데, 뉴질랜드는 2018년 5월, 그리고 호주는 2018년 10월, 11월 두 달에 걸쳐 가지고 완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상했던 날 연은 2018년이고 완성한 것도 2018년이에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2024년 올해에는 포르투갈, 스페인, 그 다음 모로코 여행을 하기를 원하고, 2025년은 제 캠핑카로 동해에서 시베리아로 블라디보스톡으로 보내가지고 그 시베리아 횡단을 해서 유럽 일주를 계획을 하고 있는데, 그때 이제 몽블랑 산에서 명상하는 거, 그거를 목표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것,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거 그 다음 배우고 싶은 것은 영상 편집을 제가 배우고 싶어가지고 2023년에 배우고 싶어가지고 계획을 세웠었는데 영상 편집을 했어요. 배웠어요. 그래서 지금은 유튜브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일종 대형 운전 면허증도 따고 싶습니다. 이것도 올해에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적어놨고, 뭐 되고 싶은 것 유튜버는 지금 하고 있고, 저는 또 이제 투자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자산운용 컨설턴트 이것도 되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제가 이제 지금으로부터 4년, 5년간은 좀 여행을 하면서 소소한 어떤 그런 것들을 이루고 싶고, 그 시간이 좀 되면 지금으로부터 한 3년, 4년 후에 이제 자산운용 컨설턴트를 도전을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 보여드리는 것이 버킷 리스트 작성하는 방법입니다. 저만의 방법입니다. 정해진 건 아니고요. 그 다음 이제 그 유튜브를 왜 하게 되었냐, 그 장점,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선 첫 번째 장점으로는 이 유튜브를 일기 형식으로, 그 다음 자서전 형식으로 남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우리가 아무리 여행지에 가서 사진을 많이 찍고 일기를 공책에다가 많이 적어 놔도 이거를 뭐 앨범 꺼내가지고 사진을 보는 경우, 그 다음 공책 적어놓은 일기를 나중에 보는 경우는 거의 드물잖아요. 대신 인터넷만 되는 환경에 있다 그러면 어디에서든 간에 유튜브를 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또 이 내가 찍어 놓은, 내가 올려놓은 이 영상을 다른 분들, 그러니까 다른 가족들, 친척들, 친구들, 아니면 다른 어떤 누구랑도 공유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 두 번째 장점으로는 우리 소위 이제 나이가 들고 은퇴를 하더라도 뭐 평생 교육, 평생 교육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우선 이 유튜버를 하게 하려고 그러면 이 새로운 편집 소프트웨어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 공부를 해야 되고, 그 다음 지금은 유튜브를 매뉴얼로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유튜버 편집하는 방식이 이제 AI가 적용, 인공지능이 적용이 되어 가지고 이제 그런 식으로 많이 발전을 하고 뭐 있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챗GPT 기타 뭐 AI 관련된 그런 어떤 것들이 계속 나오니까 이 유튜브를 하게 되면 이제 그런 것들도 계속 배울 수 있죠. 그죠? 세 번째로는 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 요즘은 이 젊은 친구들도 뭐 알코올성 치매나 스트레스성 치매나 치매에 걸리는 사람들이 참 많잖아요. 특히 이 유튜브를 하게 되면 그 아이템 발굴, 그러니까 이제 아이템을 어떤 아이템으로 유튜브를 할 건지 그런 것들도 많이 생각을 하게 되고, 더군다나 이제 또 좀 더 창의적이 돼요. 그죠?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많은 걸 소개를 하게 되고 막 그러다 보면 많이 창의적이 되기 때문에 그게 이제 머리를 쓰는 게 되니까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 네 번째는 이제 시대의 변화를 쫓아가게 된다. 그 세상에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현명한 사람, 그래가지고 그리고 현명하지 않은 사람. 현명한 사람은 시대의 변화를 인지를 하고 자기 자신을 변화시키는 사람이 현명한 사람이고, 현명하지 않은 사람은 시대가 어떻게 변하든 시대가 자기를 위해서 환경이 변해주기를 바라고 기다리는 사람이 현명하지 않은 사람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하게 되면 유튜브도 지금 매뉴얼로 다 하게 되어 있는데 이게 계속 이제 AI를 이용하는 어떤 그런 식으로 변화가 되고, 그걸 또 계속 하려고 그러면 그걸 또 계속 배워 나가야 되고 하기 때문에 시대의 변화를 쫓아갈 수 있다. 어떤 그런 것들도 도움이 많이 되고 장점 중에 하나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 다음 다섯 번째는 이때까지는 이제 사회생활 하더라도 직장생활을 많이 하고 막 그랬었는데, 사실 직장생활을 하게 되면 객관적인 자세가 되잖아요. 뭐 시키는 일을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이제 뭐 내가 해야 될 어떤 해야 정해진 해야 될 일 그런 것만 이렇게 하고, 그 이상의 것들은 조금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일을 만들어서 하지는 않잖아요, 솔직히. 근데 유튜브를 하게 되면 이제 사실은 유튜브 자체의 어떤 내가 주가 되기 때문에 조금 더 활동적이 되고 조금 더 적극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직원들의 어떤 마인드가 아니라 그 사장으로서의 마인드, 그러니까 조금 더 주도적으로 이렇게 그 접근을 하는, 주도적으로 활동을 하는, 행동을 하는 그런 자세가 되어가지고 조금 더 활동적이 되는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여섯 번째에는 그 자녀들, 그러니까 손자, 손녀, 그리고 아들, 딸에게도 본보기가 되고 모범이 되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그 요즘 이 뉴스를 보니까 요즘 초등학생들이 되고 싶어하는 그런 직업들의 하나가 유튜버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할아버지 아니면 아빠가 나이 들었지만은 이걸 함으로써 이렇게 꾸준히 해 나가는 이런 것들을 자식들에게 보여주고 하면 뭐 이렇게 뭐 귀감이 될 수도 있고 motivation도 될 수도 있고 그렇겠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우리가 은퇴를 일찍 하지 말고 계속 일을 해야 된다라는 그 이유 중에 하나, 나이가 들면 무료하게 되고 무력감이 높아져 가지고 건강에도 해롭게 된다라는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유튜버를 하게 되면 바빠요. 이 사진도 찍어야 되고 영상도 찍어야 되고 편집도 해야 되고 올려야 되고 기타의 관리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런 무료할 시간이 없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 무력하게 되는 어떤 그런 것들도 방지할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 여덟 번째로는 이 유튜브를 하게 되면 이야기거리가 많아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느 단체에 가든 어느 곳에 가든 뭐 스몰 토크 어떤 주제로 많이 쓸 수 있고, 그럼으로써 뭐 이렇게 조금 더 넓은 인간관계 구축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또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는 이게 유튜브를 하게 되면 어차피 이제 얼굴이 나가게 되고, 예, 그러기 때문에 이제 외모에 또 신경을 쓰게 되고 또 관리를 하게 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나이 들어가면 좀 귀찮잖아요. 그리고 또 게으르고, 그래서 이제 게을러서 관리를 안 하는 그런 것들을 방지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 마지막으로는 경제적인 측면 좋죠. 영원한 직장은 없다. 하지만 영원한 직업은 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유튜버 같은 경우는 영원한 직장이 아니죠. 영원한 직업이죠. 그래서 자기 컨텐츠만 있고 자기 의지만 있고 자기 노력만 한다 그러면 나이에 상관없이 꾸준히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영원히 자기가 원하는 만큼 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이 되는 거죠. 대신 직장은 아니죠. 그죠? 그래서 솔직히 우리가 이제 은퇴를 하게 되면 최고 중요한 세 가지를 꼽아봐라. 그러면 모든 100이면 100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건강, 사람들과의 관계, 그 다음 경제력, 이 세 가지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유튜브를 하게 되면 이 세 가지를 다 커버할 수 있는 그런 게 되죠. 그죠? 그러니까 유튜브를 하게 됨으로써 느끼게 되는 10가지 장점이 이 정도 되고요. 그럼 단점은 없냐? 단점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그러면 유튜브를 하려고 그러면 초기 투자금이 들어가요. 왜냐 그러면 이제 컴퓨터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액션 캠, 물론 액션 캠이 이제 고프로 같은 그런 건데, 그런 게 없으면 이제 일단 휴대폰으로도 할 수가 있죠. 요즘 뭐 휴대폰 해상도도 좋아져 가지고 뭐 휴대폰으로도 시작할 수 있고, 그리고 유튜브 하려고 하면 영상이 그 파일 영상의 사이즈가 무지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 영상이 거의 뭐 기가 1기가 되고 막 그러던데, 이런 것들을 다 담아 놓으려고 그러면 외장 하드디스크도 있어야 되고 기타 뭐 여러 가지 IT 액세서리들이 뭐 있죠. 지금 없는 상황에서 사게 되면 한 뭐 1, 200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 초기 투자금이 조금 부담이 되기는 되겠죠. 그 두 번째로는 이제 만약에 이 유튜브를 돈을 벌기 위해서만 유튜브를 하게 된다 그러면 스트레스가 쌓이겠죠. 예. 그 요즘 젊은이들도 이 유튜브로 이렇게 그 유튜브로 돈을 벌기 위해 가지고 다 노력하는데 우리 같은 이제 나이 든 사람들이 그 젊은이들이랑 이렇게 경쟁을 해서 할 수 있겠습니까? 예, 그게 아니라 이제 저 개인적으로는 아까 이제 장점 중에 첫 번째 있던 그 영상 일기, 영상 이제 어떤 일기 형식으로 남겨두는 그런 데 중점을 두고 있는데 만약에 수익금에 신경을 쓴다 그러면 스트레스가 쌓일 수도 있겠죠. 그 세 번째로는 이제 과도한 프라이버시가 노출될 수가 있다. 어떤 그런 게 있는데 이거는 뭐 자기가 조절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본 단점은 이 세 가지 정도 인 것 같아요. 그 더 많은 뭐 단점도 있을 수 있지만은 다른 단점이 있다 그러더라도 다 뭐 어떻게 언더 컨트롤, 그러니까 조절 가능한 그런 단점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제가 이제 유튜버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투자를 한 이상 <laughs> 꾸준히 해 나가야 되겠죠. 예, 이상이 그렇고 다음 어떤 다른 주제가 생기고 업데이트 할 게 있으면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